안녕하십니까 등원입니다. 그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
어, 나 이거
네, 오늘 치킨 먹방을
아니 아니.
내 엉덩이 나온 거 아니야?
해보겠습니다.
안 주려고 했는데.
그냥
너도 살이 빠진 것 같은데?
내가 아 몸무게는 안 재봤어.
좀 빠졌지?
근데 어제 아주버님도 그러더라고. 김선수 살 많이 빠진 것 같은데.
살 빠진 것 같다고.
근데 내가 진짜 100일 전에
어.
뭐, 목소리 녹음되는 거 아니야? 어.
엄마,
아, 이해해.
100일 전에 살 빼려고 하루 한 끼밖에 안 먹고 그래?
엄마, 이걸 이걸 계속 가지고 놀아요.
오, 초원이가 가지고 놀아도 돼 해줬구나. 잘했어.
잘 먹어야지, 애기 키우는데.
하루 한 끼밖에 안 먹고 막 그런데도 살이 안 빠졌어. 근데 엄마 가시니까 갑자기 살이 확 빠진 거야. 엄마 가시는 순간부터 해서 살이 촥촥촥 삼시세끼 먹어도 살이 빠져.
엄마 계셨을 때는 이제 어머니가 많이 해주시니까 이제 어머니 가시니까 애기도 막 해야 되고 혼자.
힘들어.
어, 엄마 집 아파, 엄마
엄마가 입고 얼마 큰데.
엄마 엄마 계실 때는 하루 한 끼 먹어도 안 빠지더니 지금
집 아파트도 벌벌 떨고
뭐야, 좋은 거야, 뭐야?
삼시세끼 먹어도
있어요.
뭐 안주 하나 더 시켜야 돼.
빠져 막.
너무 부실한 거 아니야?
어?
아니야 아니야 나
좋은 거야, 뭐야? 아니, 아니, 아니.
먹지
나 지금
됐어.
모질라면부터 시키자고.
먹다 모자라면 시키자.
배가 불러 배가.
응.
모자르지 않을 것 같아.
배 많이 아, 안 고프구나.
엄마, 나
어.
줄게, 줄게, 줄게.
엄마, 나 진짜.
치킨이야.
그래?
뜨거워?
안 뜨거운데? 아 이거 봐 치킨이야. <laughs> 천천히 먹어 그냥.
야, 이거 먹어봐.
말 좀 하면서 먹지?
이 맛은
ASMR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삭 아삭
음
응.
아삭 마이크 달아가지고.
역시 이 맛은 그냥 맛있습니다. 어떤 맛이냐면 일반 치킨보다 좀 맛있다고 해요.
응.
어우 깨끗이 먹네. 치킨 무 하나 먹고.
음.
이게 그런
어, 야, flex. 이거 뭐야? 처음처럼? 다른 거야, 뭐야?
자 이제 마무리하자. 좋아요 구독해.
flex 해버렸지 뭐야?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어.